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지역 정보와 화제를 알아보는 12시 정보데이트. 오늘은 워싱턴주 주빌리 통일 구국기도회가 6월 10일에 열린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행사의 화제의 작품을 만드는 윤학렬 감독이 강연자로 초대되었습니다. 윤학렬 감독 정보데이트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학렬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한국에서 오신 윤학렬 감독 오셨고요. 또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 준비하는 박상원 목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박 목사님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네. 자, 윤학렬 감독님은 뭐 화제의 인물 아니시겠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저도 이렇게 텔레비전으로 좀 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만 반갑습니다. 아는 분들은 많이 아시고요. 또 모르는 분도 또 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지역에 우리 한인 여러분께 윤학렬 감독님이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 쓰고 영화 만드는 윤학렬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아실려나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LAR이랑이라는 최초의 시트콤이 있었죠. 또 오박산의 사람들이라는 시트콤이 있었습니다.
네.
그걸 집필했던 작가 출신 감독입니다.
네, 레아리랑 뭐 아시는 분 많이 계실 것 같고요. 또 뭐 그 외에도 화제 작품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 뭐 요즘 지렁이 뭐 이런 거, 요즘은 지렁이.
아, 네.
<laughs> 네.
철가방 우수씨라고 최수종 선배와 같이 나눔 영화 만들었었고요.
네. 맞아요. 철가방 씨.
지렁이라고, 예, 청소년 집단 따돌림 아픔과 그다음 장애인 인권을 그 주제로 만든 영화가 4월 20일 날 개봉해서 절찬리에 상영을 끝내고 지금 IPTV로 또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박상원 목사님이 이제 윤학렬 감독님이 어떤 분인지 좀 추가로 더 설명할 거 있으면 해주세요.
네, 우리 윤 감독님 정말로 세상에 남부러울 것 없는 인기와 또 영예와 이렇게 잘 나가던 이제 세상적으로 예, 한참 뜨시다가 <laughs> 이렇게 또 어렸을 적에 만났던 그 하나님을 다시 그 인기 절정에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고, 근데 그 만난 그 기쁨이 세상의 즐거움과 오락을 찍는 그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었다.
네. 잘 뜨는 분이시군요. 네. 네. 네.
제가 그 간증을 듣고 너무 감동했는데, 더 감동했던 것은 제가 그 펴냈던 굶주림보다 더 큰 목마름, 북한 우리 주민들과 동족들의 그 아픈 이야기를 읽으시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요. 네. 네.
이걸 한번 표현하고 싶다고. 그래서 만나서 이제 이게 대화를 해보니까 저보다도 더 믿음도 더 뜨거우시고, 그리고 그러한 이제 북한 동족들을 사랑하는 그 귀한 마음이 영화로 표현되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자, 우리 목사님보다 믿음이 더 훌륭하다고 그러시니까, 네, 어느 정도인지.
아, 그건 과한 말씀이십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윤학렬 감독님을 보시려면 유튜브닷컴으로 들어가시거나 페이스북닷컴으로 들어가셔서 라디오 한국을 치시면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생방송으로 보이는 라디오로도 지금 방송해드리고요. 나중에 또 못 보시는 분들은 나중에 녹화된 거, 녹음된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윤학렬 감독님은요, 이 동아일보 신춘문예 희곡 부문에 이제 당선되신 분이에요. 참 특이한 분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직 교수님이죠?
네,
네.
강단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서울예술전문대학 교수시고 영화도 많이 만드시지만 또 책도 많이 쓰신 그런 분으로 알려져 있고, 제가 이렇게 좀 알아본 바에 의하면 휴스턴 필름 페스티벌의 최우수 작품상도 받으신 분이에요.
네, 그거는 이제 작가로 글을 썼던 작품이, 네, 네.
그땐 작가로, 네, 재주가 많으신 분 같아요.
아예 아닙니다.
네. 윤 감독을 취재한 한국의 이제 굿티비 뉴스가 있는데요. 잠시 이분이 어떤 분인지 텔레비전으로 나갑니다만 여러분 오디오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들어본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집 배달원 고 김우수 씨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철가방 우수 씨를 기억하시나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 영화는 지난 2012년 개봉돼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줬는데요. 철가방 우수 씨의 윤학렬 감독이 이번엔 청소년 문제를 다룬 영화 지렁이로 관객들을 찾아왔습니다. 다양한 사회 문제들을 다루며 의미 있는 작품 활동을 해온 윤학렬 감독을 직접 만났습니다. 김지령 기자입니다.
영화 지렁이는 청소년 성폭력 사건과 장애인 인권 문제를 다룬 작품입니다. 뇌성마비 장애를 앓고 있는 아버지와 학교 폭력에 시달리는 딸 자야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평소 청소년 문제에 관심이 많았던 윤학렬 감독은 학교 폭력 피해자를 만나고 따돌림으로 인한 자살 사건을 직접 취재하며 실화를 바탕으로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지금 영화에서 그려진 거는 현실보다 굉장히 덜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거를 지켜보는 방관자예요. 대다수는 방관한단 말이죠. 나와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나라도 이런 부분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5년 전서부터 이거는 준비를 했고요.
그러나 성경적 가치관을 바탕으로 사회 문제를 공론화시키는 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재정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고 상업 영화에 비해 인지도가 낮기 때문입니다. 윤 감독은 청소년 문제는 사랑과 배려, 대책이 없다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며 다음 세대를 위한 사명으로 영화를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윤학렬 감독은 이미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지만 우선순위에서 밀려있는 학교폭력 문제에 지역교회들의 각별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역에 굉장히 많은 교회가 존재하죠. 그러면 그 교회 중에 청년 문제에 대해서 대표성을 띈 교회 한 군데가 그 지역 내 학교와 자매결연을 맺는 겁니다. 교회에 이 교육 선생님한테 전화 걸면 비밀이 유지가 되면서 내가 당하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상담을 받을 수 있어. 이게 한두 번만 아나운스가 되면, 아니, 아이를 살리는 일인데 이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 아닐까요?
함께하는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제자 양육에도 힘쓰고 있는 윤 감독. 윤학렬 감독은 앞으로 실화를 바탕으로 한 북한 인권 문제를 알리는 영화도 제작할 예정입니다. 굿티비 뉴스 김주련입니다.
네. 오신 분, 목사님이, 박상원 목사님이 소개하시기 전에 굿티비 뉴스에서 계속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걸로 뭐 다 윤학렬 감독을 소개했다고 말할 수는 없겠고요. 제가 얼른 지금 화면을 통해서 함께 보다 보니까 이 장애인 문제라든가 뭐 북한 인권 문제라든가 뭐 청소년 문제, 학교 폭력 문제 이런 거를 다루시는 거 보면 비교적 우리가 그 소외된 계층에 많은 배려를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어떤 그 마음으로 이렇게 영화 같은 걸 만드시는지, 어떤 메시지를 주려고 이렇게 만드시는지 궁금해요.
좀 나이가 젊었을 때는 이렇게 세상적 좀 인기나 대중과 영합하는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잖아요.
네.
근데 조금 나이를 먹고 무엇보다 제가 신앙생활을 해서 그런지 이제 사람 문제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게 됩니다.
네.
가지지 못한 나와 좀 그 모습이 다르거나 그렇다고 그래서 그분들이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 가지지 못했다고 그래서 그 사람의 인격까지 못 갖고 계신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런 생각의 연장선상에서 이번에 이제 차기 작품으로 기획하고 있는 것이 북한 인권과 그다음에 지하성도분들의 이야기입니다.
네.
저희들은 뭐 편하게 누릴 수 있는 주일 예배, 또 찬송, 찬양, 또 설교 이런 것들이 북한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생명을 걸어야만 그 일들이 가능한 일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다음 작품에 관심을 두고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얼굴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서민적이시고 <laughs> 부잣집 아들처럼 생기셨는데. <laughs> 네. 그런데 이렇게 돈을 염두에 두지 않고 영화를 만드시는 분이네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사회 문제성 있는 그런 작품들을 계속 터뜨리시는 것 같은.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대중과의 접점이 생기는 순간이 올 거라고 보고요.
네. 네. 네.
예, 물질은 이제 그 순간에 더 폭발력을 갖고 올 거라고 믿습니다. 믿고.
그렇군요.
네.
자, 이번에 이제 워싱턴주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에서 이제 이 강연을 하시게 되겠는데 어떤 메시지를 전하실 예정이신지요?
지금 통일 문제가 우리들의 삶에서 우선순위에서 청소년 문제나 집단 따돌림 문제, 장애인 문제처럼 이렇게 우선순위에서 열외돼 있거든요.
네.
그러나 우리 민족이 전 세계로 또 나아가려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민족의 연합이고 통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다음 세대를 책임질 청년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듣든 안 듣든 통일이 왜 중요한지. 그래서 통일과 관련돼 있는 그런 강연 및 그다음에 영화 제작에 대한 그런 소회를 그 강연장에서 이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니까 이제 통일 구국 기도회의 그 방침하고도 이제 맞는 거예요. 그죠? 통일 강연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고요. 앞으로 이제 영화도 통일에 관심을 갖고 이제 제작을 하시겠다고 했는데, 정말 이제 뭐 통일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열정이 많으신 분 같아서, 좋은 영화 많이 만들어 주실 것 같은데 어떤 영화 더 만들고 싶으세요?
저는 이제 좀 전에 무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람과 관계돼 있는 이야기들, 예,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산에 오르기에 급급했는데요.
네. 사람과 관계 있는 거. 네.
조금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큰 나이는 안 먹었지만 산에 오르기 전에 보이는 나무, 꽃, 그리고 좀 멈추는 시선이 이제 생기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람에 대한 멈추는 시선, 사람이 머무는 곳, 그런 것과 관련돼 있는 영화들 계속 만들고 싶습니다.
오. 네. 네, 상당히 철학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laughs> 사람이 머무는. 네. 자, 한국의 그 윤학렬 감독 오늘 나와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youtube.com 들어가셔서 라디오한국 한글로 치시거나 facebook.com으로 들어가시면 영어로 라디오한국을 치시면 되거나 아니면 저희 라디오한국.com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역시 윤학렬 감독의 메시지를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 박상원 목사님이 좀 조용하시니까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은데, 우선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 뭐 하는 곳인지 좀 모르는 분 계실 것 같아요.
네, 좀 전에 이제 우리 윤 감독님도 그런 따뜻한 마음, 아, 우리 민족이 지금 앞으로 미래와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통일이다, 이렇게 던졌듯이 아마 우리 워싱턴주에 살고 있는 많은 우리 교민들 중에서도 정말로 많은 분들이 가슴 속에는 아, 이 민족이 살 길이 통일인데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고 노래도 많이 불렀지만, 자, 그러지 말고 노래만 부르지 말고 마음에 두고만 있지 말고 진짜로 한번 해보자.
네. 네. 네.
그러면 기도하면은 뭔가 파워가 생기지 않겠는가. 그래서 2013년 5월 달에 저희들이 우리 타코마, 페더럴웨이, 시애틀의 교회들과 성도들과 목사님들이 연합해서 지금까지 15차 연합 통일 구국기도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4년 역사의 15차 그 구국 기도회를 이미 하셨군요.
네.
네, 이 지역에 이제 기도의 그 열풍을 몰고 오는 그런 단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회장님은 권준 목사시죠?
네, 형제교회 권준 목사님께서 참, 네, 많이,
네. 네. 박상원 목사님은 지금 총무로 일하고 계시고요.
네.
자, 이제 관심 있는 분들, 윤학렬 감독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네. 한번 행사가 언제 어디서 열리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예, 다음 주일이죠. 6월 11일 주일 저녁 7시, 렌톤에 있는, 안디옥 장로교회.
네.
바로 그 405, 액세스가 아주 쉽습니다.
네.
Exit number 7번에서 바로 내리시면은, 네, 그 안디옥 장로교회가 도로변에 하이웨이 옆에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뭐, 앞으로 6일 남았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이라고 This coming Sunday가 되겠습니다. 6월 11일 주일 저녁 7시 안디옥 장로교회, 안디옥 장로교회는 I-405 Exit 7으로 들어가시면 금방 보인다고 합니다. I-405 Exit 7 잊지 마시고요. 또 혹시나 이제 뭐 direction 더 묻고 싶어 하시는 분들 박상원 목사님 전화번호 하나 안내해 주시죠.
네, 저의 전화번호 425-775-7477 775.
425-775-7477, 425-775-7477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누구나 가실 수 있는 거죠?
아, 그럼요.
네.
꼭 저 교회 열심히 다니는 분들도 오셔야 되지만, 또 그냥 이렇게 한두 번 다니셨던 분들도 통일에 관한 아젠다는 이거 우리 모두한테 필요한 거 아닙니까?
네.
또 우리 윤 감독님이 그거를 얼마나 또 이렇게 문화적으로 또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좀 하실 거니까, 예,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누구나.
그렇군요. 자, 누구나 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6월 11일, this coming Sunday, 주일, 6월 11일 주일입니다. 저녁 7시 안디옥 장로교회 I-405 Exit 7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Direction 받으실 분들은 425-775-7477, 775-7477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윤학렬 감독님은 이제 시애틀에 뭐 전에 와보신 적 있나요? 처음인가요?
아니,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네.
지금 시애틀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나 좋은 자연이 있고요.
네.
그리고 너무나 편안한 곳 같아서 한 이틀 정도 너무 정말 편안하게 쉬었습니다.
그러셨어요? 오신 지 이틀 되셨습니까?
네, 네.
네. 시애틀의 인상은 그냥 편하다. 날씨는 어떠세요?
그런 날씨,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원리가 이렇게 녹아 들어있는 도시 같아요. 아, 예.
그래요.
겨울도 있고 또 그다음에 여름도 있고 선한 바람도 있고 또 흐린 날씨도 있고 아주 창조 원리에 적합한 곳이고요.
네. 네.
끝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조국이 조금 어렵고 부족하고 모자르더라도 이곳에 오셔서 봤더니 많은 동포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특히 워싱턴주 또 시애틀에 계신 동포 여러분 특별하게 기도를 많이 하셔서 그래도 부족한 조국이지만 이렇게 굳건해지는구나 하는 마음 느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뭐 이번 그 영화를 이제 만드시면서 뭐 지렁이라는 또 화제 작품 또 뭐 2012년에 나간 철가방 우수 씨도 그렇고 레이 아리랑도 그렇고 이런 거 많이 만드신 영화 감독이신데 여기를 둘러서 다른 지역도 가실 예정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어디 가실 예정이세요?
이제 남가주 지역도 가고요.
네.
그다음 텍사스 지역도 가고요.
네.
마지막은 이제 워싱턴 DC와 뉴욕 쪽에서 저희들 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게 바람머리로 쭉 한 바퀴 도실 예정이시군요.
<laughs> 네.
다른 지역 가서는 뭘 전하실 예정이십니까?
그 지역마다 조금 주제가 다른데요. 영적 분별력과 그다음에 영상 선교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생각이고요.
네.
또 제가 만난 하나님과 관련돼 있는 이야기도 나눌 생각이고, 또 하나님과 특별한 비밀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생각입니다.
네. 사실은 그 영화 감독 하면 사실 믿음 측면에서는 좀 세상적인 그런 그 영화를 만드시니까 믿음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 이분의 간증이 정말 꼭 한번 가보실 만한 그런 값어치가 있는 것 같네요. 그날 그러면 이번에 11일 날 행사 때 간증도 하시나요?
네, 그때그때 맞춰서 말씀을 나눌 예정이고요.
네.
제가 이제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잠깐 말씀드리면 무속인들을 인간문화재 만들어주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네.
그런 사람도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시니까.
와. 네.
예.
그렇군요. 네. 하기야 뭐 기독교인들 학대한 바울을 네, 바울이 그렇게 바울 사도가 되지 않습니까?
바울. 예.
네, 정말.
그래서 더 듣고 싶은 분은, 더 깊은 얘기를 듣고 싶은 분은 내일 저희 린우드 저희 기도원 동족선교센터에서 또 7시에 또 간증이 있고, 또 오레곤 지역에 사시는 분들 위해서 주일날 또 강연이 있고, 또 금요일날은 또 형제교회에서 집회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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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많이 이렇게 가시는군요.
네, 예.
내일 하는 행사는 좀 구체적으로 장소가 어디 있는지 좀 시간도 알려주시고요.
저희 리빙 투게더 센터라고 써 있고요.
네.
린우드에 있죠. 4710 168가에 있는, 네, 거기에서 7시에 또 우리 특별 모임이 있습니다.
네. 저녁 7시에 여러분들이 윤학렬 감독, 린우드 리빙 투게더 센터 이병일 목사 계신 데죠?
투게더 센터. 예. 네, 그러니까 모든 지금 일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아까 그 전화번호 425-775-7477번으로 전화 주시면은 또 금요일, 주일, 그 다음 여기 이제 주빌 기도회 말고 다른 일정들도 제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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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6월 6일 꼭 보시고 싶은 분들은 6월 6일 저녁 7시 린우드에 있는 리빙 투게더 미션 센터 저녁 7시에 가시면 되겠고요. 형제교회는 몇 시에 있어요?
금요일 날 7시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이요?
네.
금요일이면 6월 9일. 9일.
네.
네. 6월 9일 금요일 저녁 7시 형제교회.
7시. 네.
여기는 뭐 장소도 크고 하니까 많이 가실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 라디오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 가까이 있는 지인들한테 꼭 많이 좀 이렇게 알려주셔서 이렇게 모두 함께 오시면 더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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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아리랑을 오래전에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요. 그 이민들의 어떤 실상이나 이런 걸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우리 윤학렬 감독.
이민들한테 뭐 어떤 한마디 좀 해보세요. 이민 생활하는데 도움이 되는 말씀이 있다면?
늘 조국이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늘 어려울 때마다 먼 곳에 계신 우리 이민 동포들의 그런 염려와 걱정과 배려, 기도 때문에 조국이 늘 굳건하게 견뎠고 지켜왔습니다.
네.
이건 뭐 이승만 그 초기 대통령이 하와이 유학생활서부터 이루어진 일이고요.
네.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교포분들 뵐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국인으로서 여기에 살려면 여러 가지 문화적인 그런 차이점도 있고 힘든 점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언어가 좀 소통이 잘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사셔야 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우리 예.
믿음을 갖나요? 네.
아니요, 그 믿음도 믿음이지만은 이렇게 좋은 아젠다가 있을 적에 함께 그 아젠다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자는 거죠.
박상원 목사님. <laughs> 네. 네. 네.
다른 민족들 보세요.
네.
얼마나 단결이 다 됐고 한 국가를 이루고 민족을 이루고 있습니까?
네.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그걸 부분을 해결하지 못한 거에 대한 우리가 깨달음.
네.
그래서 라디오도 열심히 듣고 라디오도 한국도 이거보다 더 커져야죠.
네. 그죠, 그죠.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나와서 보면 조국에 대한 걱정을 너무 많이 해주세요. 예, 정말 애국자세요.
오.
한 분 한 분이 그 위치와 그런 높이에 관계없이 정말 조국에 대한 걱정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뵐 때마다 감사해요.
네. 이 한국 땅에 한국 국민들은 뭐 저 이민 간 사람이 뭘 이쪽에 기웃기웃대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진짜 한국을 사랑한 사람은 해외 이민들이 더 많이 사랑하는 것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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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네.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한국도 모국인 한국을 사랑하고 이 지역에서 사실 적에는 우리 박상원 목사 말씀대로 이런 여러 가지 뭐 행사, 구국기도가 있으면 거기도 뛰어가시고 부흥회가 있으면 거기도 가시고, 네.
그럼요. 라디오 한국에서 뭐 행사하면 거기도 가고,
라디오 한국에서 행사 있으면 거기도 가고, <laughs> 예, 네.
그럼요. 그 다음에 또 무슨 또 총영사관에서 행사 있으면 거기도 가고, 자꾸 뭉쳐야 됩니다.
네, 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하나로 뭉치고, 네, 그렇게 해서 민족 동질성 또 문화적인 정체성도 유지를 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요.
박상원 목사님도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힘들고 어렵고 마음은 우리 감독님처럼 이렇게 기도하고 고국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러한 표현들은 있지만, 자, 이제 때가 왔습니다. 그걸 이제 몸으로 보여주고 실천적으로 한번 행동해 나갑시다.
네.
자그마한 기도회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우리들이 모이는 그 응집력으로 인해 갖고 우리들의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거고 우리 후손들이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갈 수 있다고 하는 그 통일의 비전을 보신다면은 함께 모인다면 너무나 큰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네.
용기 가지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정보데이트는 화제의 감독이시죠. 네, 문제작을 많이 만드시는 한국의 윤학렬 감독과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를 준비하는 종무시죠. 박상원 목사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